네. 동네가 이렇게 시끄러워지니 큰일이네, 큰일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이재명 씨 나오나 봐요. 예, 이재명 씨 나옵니까? 코로나로 나오시는 분 반드시 멈추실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도망가면 이재명은 백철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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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철구. 설마, 설마. 자, 빨리 나오세요. 조용합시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비키시고. 자, 우리 의원님 나오셔야 되니까 좀 비켜주세요. 아니, 왜 차가 나오지? 사람이 안 나오고? 이재명 씨, 도망갑시다. 아니, 어디가? 어디가? 도망가자! 이재명!
사무실에 있었나 보다.
이재명!
아니, 저기 저기 차 가잖아요.
이재명!
카니발 두 대가 저로 쭉 가는 거 보니까 사무실에 있었나 봐.
저게 뭡니까?
아,
아이, 정말.
그 카, 그 차 말고 저쪽으로 가는 차 있어. 아주 모르고서 온 게 아니네. 아주 모르고 온 게 아니야. 있, 있, 있는 줄 알고 왔어. <coughs> 왜 빈집에다 대고 저지랄인가 했더니 있는, 있, 있으니까 왔어, 있으니까. 지금 여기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두 대가 지나갔거든요. 예. 야, 저 등신인 줄 알았더니 등신 아니네. 차가 거기 사람이 있는 줄 알고 기다렸다가 나오라고 나오라고 그랬구만. 어우, 저렇게 난리가 났어.